디자인 패턴 또는 설계 패턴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객체지향으로 프로그램을 짠다고 해서 항상 훌륭한 코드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누가 짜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다는 거죠. 근데 객체지향 언어로 프로그램을 잘 짤 경우에는 유연하고 유지보수하기가 쉽고 재사용하기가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유연하고 유지보수하기 쉽고 재사용이 가능하지, 가능하도록 프로그램 짤 것인가 했을 때에는 기존의 많은 사람들이 어, 객체지향으로 많은 프로젝트들을 개발해 왔다는 거죠. 그 안에 보면, 그 안 것들을 쳐다보면 대단한, 어, 아니, 대단하기보다는 훌륭한 해결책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설계적인 측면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활용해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게 되면은 우리의 코드들도 좀 더 유연하고 유지보수하기가 쉽고 재사용이 가능해지겠다. 이런 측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드 설계는 예술적인 요소가 있으며 충분한 경험 없이는 효과적인 코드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코딩이 아트로 생각하십니까? 도겸이 아닌 것 같고. <laughs> 코딩이 아트. 코딩이 아트, 아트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코딩을 좋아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코드를 짜면서 내 코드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감탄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오, 이렇게 짜냐. <laughs> 이제 그런 것들, 그런 거를 이렇게 되게 뿌듯해하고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그것에 매력이 있기 때문에 자꾸 문제를 해결해보고 코드를 짜고 싶은 거예요. 재밌으니까. 그게 fun이라는 요소가 있는데 그 fun에는 아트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도 그 fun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도 하나, 충분한 경험치. 많이 해봐야 되는 거죠. 많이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많이 해보는 거에 있어서는 내가 직접 코드를 짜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이 짠 코드들을 리뷰해보고 읽어보고 흉내내보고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나는 내 스타일대로 계속 짜다 보면 거기가 뭔가 이렇게 틀이 벗어나는 경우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늘 짜던 대로만 늘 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거기서 이렇게 갇혀 있으면 한계가 이렇게 봉착하게 되겠죠. 그래서 자꾸 내 프로그래밍 역량들을 키워가려면 내가 생각하는 어떤 방법 말고 다른 사람이 쓰는 방법들도 받아들이고 내 걸로 만들고 변형시켜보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디자인 패턴은 자주 발생하는 설계 문제에 대한 재사용이 가능한 객체지향적 해결책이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설계 패턴이 객체지향적 해결책이고 프로그래밍 언어마다 어떤 패턴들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할 때 사용되는 어떤 패턴들은 C 같은 언어에서도 우리가 즐겨 쓰는 패턴들이 있어요. 어. 제가 갑자기 떠오르진 않지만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패턴들을 이제 모아놓은 거고요. 패턴들은 완전한 코드는 아니며 코드 골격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이 Gang of Four가 총 스물세 개의 패턴을 소개했고 우리는 그 중에 열네 개 플러스 알파를 이번 학기 동안에 살펴보려고 합니다. 열네 개 플러스 알파를. 그리고 나머지 패턴들도 여러분들이 재밌, 재밌으면 또 찾아보고 사용해보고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턴의 종류, 종류는 이 Gang of Four가 세 종류로 분류를 했어요. 패턴들을. 첫 번째가 생성과 관련된 거. 이건 쉽죠. 개념 이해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객체를 생성할 때 사용이 되는 패턴들이다. 그러니까 용도는 명확하게 이해될 수가 있는 패턴들이고, 그 다음에 행위 패턴들이 있습니다. 객체와 객체 간의 상호작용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객체 간의 상호작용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보통은 상속보다는 포함 관계를 주로 활용해서 이 패턴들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구조적인 패턴인데 객체 간의 정적인 구조적 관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클래스 객체들의 구성을 통해 주어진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구조라는 게 약간 이제 보면 아, 얘는 생성이다. 근데 어떤 걸 보면 얘가 행위야, 구조야. 이게 좀 잘 구분되지는 않아요. 생성은 명확하게 해결이 됩니다. 어쨌든 이 Gang of Four는 패턴을 총 세 가지로 분류하고 있다. 그 다음에 어떤 한 패턴이 있을 때 우리가 그 패턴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것이 첫 번째가 패턴의 이름입니다. 패턴의 이름. 그래서 널리 사용된 단위 이름이 있을 수 있고 여러 개의 이름을 불리는 경우도 있는데 주로 표준 이름이라는 것은 Gang of Four가 지은 이름이 되겠습니다. Gang of Four부터 그 네 사람이 지은 이름이 주로 쓰여야 되겠고 개발자들 간에 의사소통할 때 사용하는 용어가 됩니다. 아, 요번에 이 설계는, 요번에 이 문제는 요거 만들 때 이 패턴 갖고 만들어 보세요 라고 이렇게 이제 한 개발자가 다른 개발자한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이해해가지고 개발할 수 있어야 되겠죠.
패턴의 이름. 그 다음에 패턴의 목적. 이 패턴을 사용하는 목적이 뭐냐? 뭘 하기 위해서, 뭐, 뭐 때문에 쓰냐? 얻을 수 있는 뭐냐? 이런 거고요. 패턴의 수준. 패턴의 수준. 한 클래스에만 그 패턴이 적용될 수 있고, 여러 클래스가 있고, 또 여러 클래스인데 좀, 어, 구조적으로 엮여 있을 때, 얘도 또 좀 구분하기가 명확하진 않아요. 그 다음에 패턴의 적용. 목적하고 약간 좀 비슷하기도 한데, 요거는 실제 예들을 제시해가지고 사용을, 설명을 해요. 어, 어떤 문제, 어떤 상황, 어, 어떤 상황에 이 패턴들을 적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그 다음에 패턴의 참여자들. 이 패턴에는 어떤 클래스와 객체들이 참여하고 그 클래스의 객체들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거를 이제 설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패턴의 구조가 나오는데 클래스 관계도를 이용해서 제시하게 됩니다. 이들 간의 관계들이죠. 이 참여자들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패턴의 구현. 패턴을 구현할 때 고려해야 되는 상황들이 뭐가 있는지 이, 이 구현들이 있고, 이 구현, 패턴의 구현이라는 것은 언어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 강의할 때 기본적으로는 자바 갖고 설명을 해요. 어. 근데 맨 뒤에 가면은 제가 세 가지 언어, 추가적인 언어로 예시는 제, 제공해 놨는데 C, C 플러스 플러스, 파이썬 쓰리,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근데 자바스크립트는 좀 옛날 자바스크립트예요. 그래서 요즘 자바스크립트가 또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 사이에. 그래서 이 자바스크립트 거는 조금 무시하거나 그냥 옛날 거다. 제가 좀 공부를 해서 자바스크립트를 요즘이, 요즘, 요즘 뭐 이, 이, 이에이 스크립트? 뭐라 그래요? 이에스? 뭐라고? 몰라. 그런, 그래서 얘 버전 구까지 나왔나? 어. 그래서 완전히 그 자바스크립트가 뭐 클래스라는 해가지고 완전 객체지향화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이 아직은 또 최신 버전이 브라우저들이 지원 안 하는 것 같아요. 지원한 버전들이 있고, 그래서 에, 표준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브라우저가 지원 여부랑 상관없이 표준이 더 빨리 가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아마 좀 지나면은 자바스크립트로도 어, 도 이렇게 그 이 설계 패턴들을 우리가 frontend 개발할 때도 여러분들이 자바스크립트를 가지고도 설계 패턴을 써서 여러 가지 웹, 홈, 그 웹 서비스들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구현은 언어에 따라 조금 그 고려해야 되는 상황들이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의 장단점.
장점은 뭐고, 이 패턴을 쓰면은 단점은 또 뭐고, 그리고 패턴의 변형, 이 패턴들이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 이제 좀 변형들이 있는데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고요. 또 이 패턴과 함께 자주 사용되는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관련 패턴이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요 순서대로 주로 그 요약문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턴을 기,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이유는 유연성, 코드의 유연성 확보를 하는 거고요. 주로 저 유연성이라는 개념은 어디서 좀 어떤 설계 원리와 연결시켜서 생각할 수 있냐면은 오씨피입니다. 오씨피. Open Close Principle. 코드를 수정하지 않고 확장할 수 있다. 그게 유연한 거예요. 아주 유연하다는 거는 그런 개념을 생각하면 돼요. 재사용성, 어, 그거는 높여주고 개발자 간의 의사소통을 강화해준다. 코드를 주면서 이 코드는 이 패턴을 써서 만든 거야. 그러면은 설계 패턴을 잘하는 사람은 그 코드를 읽을 때 훨씬 빠르게 이해할 수 있고요. 또 개발자 간에 요번에 뭐 어떻게 만들자라는 거를 그 만들 때에도 이 설계 패턴을 쓰자. 이렇게 되면은 또 서로 간의 의사소통이 좋은 겁니다. 그리고 패턴을 사용하면 가장 좋은 해결책의 사용이 아닐까. 왜냐하면 이 패턴들은 널리 검증된 해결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패턴을 선택하는 방법. 패턴이 아까 스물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배웠던 스물세 개 중에 어떤 걸 써야 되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제 익혀야 되는 거예요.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